일단 서버니 한 명 보이고요. 어, 저 녀석하고 <laughs> 바로 싸울 것 같은데 제가 일단 여기 내릴게요. 저 친구랑은 어쩔 수 없이 부딪힐 수밖에 없어서 저 친구가 바로 왜 오다 말어. 바로 밑에까지 왔으면서. 아니, 네가 거기 있는 걸 알거든? 아, 아니 이때 좀 약간 시급했어. 싼데 여기 다리 맞아가지고 존나 위험했어요. <laughs> 약은 특히 붕대는 열 개 정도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계속 차를 타고 이동하는 중에 제가 운전석에 있으니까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. 뭐 그런 경우에 좀 붕대가 이렇게 필요한 경우가 있더라고. 어이씨, 총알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? 어휴, 총알은 이백 발 정도 딱 있으면 적당합니다. 그 이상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조금 돌아서 가야겠다, 이거. 음, 야, 이거 원이 조금 그렇다. 아이고. 아, 이제 큰 맵에서 치킨 한번 뜯어야 되는데 너무 작은 맵에서만 치킨을 뜯어가지고, 거기는 어차피 사람이 적게 들어가니까 조금 운적인 요소가, 어? 몰라, 그것도 실력이라 해야 되나? 저 뭐야, 저 왜 이렇게 불타고 있죠? 싸운 흔적이 있는 것 같은데? 싸운 것 같아요. 아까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?
So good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사람 있다. 저 새끼 내가 있는 거 알 것 같아. 어디 있는지 몰라요. 뒤로 넘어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, 그냥 가자. 저, 저러고 있으면 내가 못 들어간다. 내가 그 가젯 다 써야 돼. 어? 나, 나 쏘는 거 아니야? 어, 나 쏘는 걸 수도 있어서 그냥 일단 들어가 보고 일단 결정하겠습니다. 일단 저러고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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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야, 잘 쏜다. 아, 잘 쏜다, 잘 쏜다. 아, 여기도 박았네 벌써. 조금 회복하면서 약간 바깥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갈게요, 이거는. 네, 저 녀석이 눈치를 깠어. 와, 그 와중에 머리 맞은 거 실화야? 야, 잘 쏘는 사람 진짜 많다. 자, 여기서 집은 아까 저기 작은 집 있죠? 일단 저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좀 여기는 너무 중앙이라서 싫고, 야, 근데 내가 딱 돌아가는 거 보고 진짜 딱 쏘는 거 봐. 개소름이라니까요, 진짜. 존나 소름 돋아. 이왕이면은 저기 시비를 건다, 아니면 저기 위치를 알았다 이러면 무조건 난 싸워야 돼. 조금 그런 성격이라 가지고, 그래서 약간 좀 실력에 비해서 조금 이런 쓸데없는 싸움을 너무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. 찾았다, 찾았다. 옆으로 가나? 일로 오는데? 어? 이거 같다. 이 차인 것 같아. 음, 음, 아, 얘인가 봐. 아, 이 녀석이구나. 오! 아, 이래서 오다가 잠깐 멈춘 소리가 나는 게 이거 <laughs> 때문이었구나. 간다, 온다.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딱 이렇게 죽였습니다. 조금 위험했다. 마우스 옆으로 안 가가지고 조금 시끄럽다 방금. 아, 이 영양가 없는 녀석. 일단 차에 타고 있는 애를 죽였어요. 네. 일단 석류 한잔하고. 음. 와, 석류에이드 너무 맛있다. 이게 석류가 남자한테 안 좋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딴 건 모르겠고. 와, 저기 지나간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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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 어, 어디야? 이백, 삼백, 사백 놓고 쏴야겠네. 자, 이렇게 쏘고 또 주변 또 돌아봐야 됩니다. 배그는 그렇게 안 하면은 갑자기 뒤에서 튀어나와. 지금 요런 데 있지, 요런 데. 여기서 웬만하면 튀어나올 거야. 무섭습니다. 그래서 풀 파밍이 별 의미가 없어. 아, 차 타고 조금 이동해야 되는데 어디까지 갈지 조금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소리는 막 나는데. 와, 저기 위에 자리 잡나 보다. 아, 이러면 내가 좀 곤란한데? 여기 약간 개미지옥이거든? <laughs> 잘못하면 제가 이제 존나 둘러싸입니다. 아, 이거 약간 안 좋다. 살짝 안 좋다 이거. 오, 여기서 이걸 그냥 가라. 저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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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여기 있었거든? 근데 제가 내가 차가 있는 걸 아마 모를 거야. 연막 피고. 야, 이거 <laughs> 아, 바리게이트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차 타고 다니면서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아. 아, 일평지 무조건 사람 있고. 유후! 우후! 유후! 라이딩판이다, 라이딩판. 좆됐다. 진짜 좆됐다. 아, 이거 어떡해. 라이딩판 됐어. 일단 내가 봤을 때 뒷각 좀 줄이고. 저기 이거 뒤에 얘 나와야 될 건데. 얘 여기 있다. 아닌가? 아, 뒷각, 옆각 좀 줄여놨는데. 아, 파밍 하고 싶다. 큰일 났어요. 차가 지금 엉망입니다. 와, 운영 난이도 헬이야. <laughs> 아하하. 아, 안돼. 너무 헬이야. 나 요 위까지 줄여, 좁혀볼게, 그냥. 이거. 이야! 어, 어, 총 이거 들었다. 어? 엥? 진짜야? 아, 발소리 난다. 짜식, 내가 못 들었을 줄 알았어? 여기 있었을 때 이제, 아, 몰래 들어오고 있었구나. 그러니까 내가 있는 걸 이제 알고 있었네. 애초에 알고 왔고. 두 개는 썼어야지. 들었어 임마. 어? 이거 자전거 왔다. 어디지? 나 자전거 소리 들었거든 지금. 와, 와, 자전거 저기 있었나. <laughs> 안 돼, 자전거. <laughs> 그 다음에 자전거 뭐야? 자탄풍. 자탄풍 어디 갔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? 나 쏘는 얘 아닌데?
어? 아! 아, 내가 그래서 착각했구나. 자전거 여기 섰었네. 그러면은, 아, 아, 얘는 걸어서 온 애고. 아, 아, 자탄풍 일로 그냥 걸어. 아, 이제 알았습니다. 아, 치킨 배달 실패.